CTS 시청자 여러분, 대전 추동성결교회를 섬기는 김덕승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감사할 이유 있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우리가 읽은 시편 백 편 말씀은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궁중에 들어가고 또 감사하면서 성전에 올라가는 내용입니다. 감사의 내용을 살펴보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동일한 감사의 지점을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니 감사하여야 합니다. 삼 절 말씀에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소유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흙으로 만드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땅의 것과 하나님의 것이 합하여진 존재입니다. 영과 육이 합하여 있는 존재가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과 육은 다 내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몸은 값을 주고 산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고린도전서 육 장에 말씀합니다. 죄 많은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주셨고 또한 예수님을 통하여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우리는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속하였으므로 늘 지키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감사하여야 합니다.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말씀 속에는 마귀가 손 못 대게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신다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마귀가 손대지 못할 정도의 권한은 창조주이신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고 그 하나님의 영역 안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진리를 깨달아 감사할 수 있는 삶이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감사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특권이 있습니다. 기르시는 양이 됩니다. 하나님이 길러주신다는 말씀은 완전하게 또한 복되게 길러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여야 합니다. 목자가 양을 인도하고 보호하며 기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하나님의 품에서 안식을 얻게 되고 들어오며 나가며 꼴을 먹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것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를 친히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늘 마음에 품고 살아갈 때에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CTS 시청자 여러분, 감사할 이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됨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백성됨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